다음과 같은 함수가 있어. 절대값 함수. 그러면 x가 일에서 연속인지 불, 미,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음을 보여라 라는 문제야 지금. 자, 우선 연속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돼? 연속 조건. 연속은 어떤 조건이 있지? 첫 번째, 자, 어떤 a라는 점에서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고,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그 극한값을 a 값으로 보낼 때 뭐가, 조, 뭐가 존재해야 돼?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그때 a라는 점에서의 함수값이랑 x를 a로 보낼 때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지만 연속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연속을 한번 보자. 우선은 x가 일에서 함수값이 뭐야? x가 일에서의 함수값은 일이지, 그치? 그 다음에 x가 일에서의 극한값을 한번 조사해 보자. x가 일에서 일로 보낼 때, 자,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은 전부 다 어디로 가냐면은 영으로 가. 이 함수, 절대값 함수 그려보면은, 자, x가 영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절대값은 영 되는 건 x가 일일 때야. 그래서 이렇게 대칭되게 그리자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함수가 x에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우극한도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 영. 좌극한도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 영을 향해 가고 있잖아, 그치? 어, 이거 왜 이렇게 그랬어? 일에서의 함수값은 영이지, 그치? 일에서의 함수값은 영이다. 그래서 에프 일에서의 함수값이랑, 자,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요 함수 극한값이 서로 영으로 같잖아, 그치? 그래서 연속인 거야, 연속. 그러면 이제 이번에 해야 되는 건 뭐다? 연속은 연속은 맞지만은 미분이 불가능한, 미분 가능하지 않음을 보이는 거기 때문에, 자, x를 어디로 보내자고? 일에 대한 우극한을 보내자, 그치? 그러면 일, 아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f의 x 마이너스 f의 일인데, 자, limit x를 일에 대한 우극한을 보낼 때 에프엑스는 뭐가 되냐면 일보다 살짝 커. 일보다 살짝 크면 얘 뭐 일 점 이 정도라고 생각해봐. 그럼 일 점 이에서 일, 일을 빼면 뭐야? 양수잖아. 일보다 무조건 큰 우극한은 무조건 양수 나와. 그래서 절대값 저 에프엑스는 그냥 나오면 되고, 일을 집어넣으면 뭐 나오는 거야? 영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사라져서 뭐가 나온다? 극한값은 영이 나와. 우극한은, 그치? 자, 음, 우극한이 왜 이렇게 나오냐? 그치? 일이 나오지, 일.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좌극한을 한번 보내보는 거야. X에 대해서 일에 대한 좌극한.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바로 여기 함수 요거를 요걸 적용해서 바로 한번 써볼게. 그러면은 음, 일보다 작은 값들을 가지면서 일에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 절대값 아니 음수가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붙어 나와야 되지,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어차피 거기서 일 집어넣어도 얘는 영이니까 일에 대한 좌극한을 보내도 영이니까 약분이 돼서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되네. 이 얘기는 뭐야?
좌극한이랑 우극한, 좌측을 해서 점점점 어, 좌측에서 일로 가까워오는 좌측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우미분계수는 뭐가 돼? 플러스 일이 되잖아. 그치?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서로 다르기 때문에 미분이 불가능하다 얘기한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고 이거는 미분 가능하기 위해선 두 가지 조건이 있지. 미분 가능성. 미분 가능하기 위해선 두 가지 뭐가 필요하다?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고 두 번째 첨점이 없어야 된다. 그치? 첨점. 뾰족점. 그치? 첨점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첨점이 있어 없어? x가 일에서 첨점이 생기잖아. 그치? 그래서 미분은 불가능한데 그래도 왜 미분이 불가능한지를 함수, 그치? 미분 계수를 통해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